안녕하세요. 박진희 프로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일 분 꿀팁은 일관성 있는 백스윙 올리는 방법인데요. 우리 아마추어 분들 일관성 있게 백스윙 올리기 좀 어려워 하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연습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. 우선 클럽을 이렇게 눕혀서 잡아주시고요. 간격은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갈 간격으로 양손을 잡아주시면 되는데 왼손 엄지손가락이 헤드를 바라볼 수 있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어드레스를 해주시고 이 왼손이 헤드까지 쭉 엄지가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밀어주시고요. 엄지손가락이 향하는 방향으로 헤드를 올려주면 끝입니다. 이 연습은 손목을 많이 쓰시거나 또는 백스윙 하실 때 어깨 회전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치시기 전에 왼손 올려주기 연습해 보시고 그립 잡고 올해도 good shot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